우와!
야, 흘린다. 빨리 해.
이게 다 했잖아.
오빠 기다리고 있어. 손 비켜줘. 비켜줘야지.
됐다.
음.
어우, 진짜.
어디?
어, 터졌어?
기우. 아빠 지우.
우와!
지우 왜?
지우도 하고 싶어.
근데 지우 거 이전에 옛날에 부러뜨려가지고 지우 거 그래서 하나밖에 없잖아.
누가? 바람 불어서 그래.
야! 야이! 야! 야! 아빠 옆으로 가야지. 에이. 에이! 에이! 지우 이제 그만할 거야.
다 할 거야.
오.
나의 가지.
음. 응? 그건 승우 잘하면 돼. 어이, 죄송합니다.
아, 진짜. 아, 뭐 안 되잖아.
잘하면 돼, 승우야.
음.
아, 자고. 나는, 아빠 나는.
오빠 하고.
오빠 다 했어?
아니?
왜?
조심!
이렇게 못 잡았어.
음.